이제 영희가 중도금을 줬어요. 그 상태에서 영희가 이제 이거 계약 해지할 수 있을까요? 계약금 일억 이거 포기할게. 그러니까 삼억 돌려줘. 이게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에이파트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클럽하우스의 김태용 변호사입니다.
네, 그 지난번에 저희가 계약금하고 해약금 해제 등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실제 사례를 가지고서는 한번 좀 설명을 하고 일종의 문제풀이인 거죠.
예, 예. 네, 문제를 풀어보고,
예. 그러면은 김태용 변호사님 뭐 사례 하나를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네, 뭐 철수가 영희한테 아파트 하나 팔았어요.
네네.
계약금 일억, 중도금은 뭐 한 삼억, 잔금 육억.
네. 네. 십억짜리네요.
예, 총 십억이죠.
예.
자, 이렇게 계약하고 계약서 도장 찍고 계약금 일억 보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중도금 날짜 다가오는데 영희 입장에서 계약을 해지하고 싶어요.
음. 네.
할 수 있을까요?
어, 중도금 지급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 계약금만 일억 원 지급한 상황이라면 지급한 계약금 포기하고서는 어, 해지할 수 있죠.
예, 예, 예. 그 상태에서 철수가 영희한테 어 뭐야 계약했잖아, 빨리 중도금 내놔 할 수 있어요?
해약금 해제에 해당하니까 할 수가 없겠죠.
예. 그렇죠. 이거는 뭐 일방적으로 가능한 거니까.
예. 예. 예.
예. 반대로 이제 뭐 그 철수가 어 집값이 너무 올라.
네. 네.
어 이거 너무 아까워.
네. 팔기 싫어.
예. 예, 예전에 이런 경우 많았죠. 예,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면은 이거 계약 엎을 수 있을까요?
아, 예, 예전에 많았죠. 예.
예.
이거는 이제 그 계약금에 대해서 배액을 상환하고서는 이제 나는 뭐 그만할게 라고 주장할 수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일억 받았으니까 플러스, 예, 플러스 일억 얹어서 그렇게 해야 되고, 말 그대로 영희가 이제 중도금 주기 전이면은 예, 그런 경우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이억을 지급을 해야겠죠. 예. 네. 네네네. 음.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영희가 중도금을 줬어요. 철수 입장에서 이제 사억을 이제 받은 상태죠.
네.
근데 그 상태에서 영희가 이제 이거 계약 해지할 수 있을까요? 계약금 일억 이거 포기할게. 그러니까 삼억 돌려줘. 이게 될까요?
중도금을 지급을 했으면은 이제 계약에 대한 이행의 착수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일방의 의사로 임의적으로 계약을 해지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예. 예. 예.
네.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의 이제 채무불이행, 예, 계약 위반이 있어야 그걸 이유로 이제 해제를 할 수 있는 거지, 말 그대로 뭐 계약금 조항, 해약금 조항으로 해제는 안 돼요.
네. 음. 네네. 음. 네네.
그렇죠. 예.
당사자끼리 합의하면 어떻게 되죠?
계약 관계에서 일단 합의는 약간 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이 상태에서 그냥 아, 좀 어떻게 또 샤바샤바 해가지고 그냥 계약금 다시 돌려주고 다 없는 걸로 하자.
네. 네네네. 음. 음. 음.
가능하고, 뭐 중도까지 줬어요.
음.
그 상태에서도 그냥 다 없던 걸로 하자. 그렇게 합의만 되면 가능은 해요. 근데 이제 말이 그렇지 그렇게 합의가 될 것 같았으면은 예, 정말 착한 상대방을 만나면 가능한데, 예, 잘 모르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가족들이 있으면 이런 거 알면은 예, 가만히 안 있죠.
음. 뭐 그렇죠. 어, 사실. 네. 에, 합의되는 거 못 봤습니다. 음. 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쵸. 예.
예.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일단은 잔금날이 됐어요.
음.
근데 영희가 이제 잔금 이제 육억 준비해가지고 부동산 사무실에 이렇게 갔어요.
네. 네.
근데 갑자기 매도인이 안 나타나고 막 싫대요.
업자, 내가 중도금 돌려줄게.
네. 네네.
예, 계약금까지 또 그냥 다 돌려줄게. 일단 안 되죠.
일단 안 되죠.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등기 의무가 있어요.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가 있죠.
예, 매도인이니까.
예, 예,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영희한테는 이제 선택지가 이제 두 개가 있죠.
뭐랑 뭐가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계약이 일단 성립돼 있잖아요.
네.
계약 이행해라.
네. 등기를 가지고 오라. 아, 원래대로.
예, 그냥 내가 잔금, 잔금 줄 테니까 빨리 등기 가져와라.
음, 음.
안 주면은 이건 뭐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 해가지고 그거 판결 받아가지고 등기 치면 돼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영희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예, 뭐 이제 그게 싫고 여러 가지 이제 따져봤을 때, 아, 이거는 그냥 안 갖고 오고 그냥 돈으로 빨리 하는 게 낫겠다.
네네. 아, 예, 예. 돈으로 받는 게 낫겠다.
예, 그런 상황이 되면은 일단 철수가 일단 지금 채무 불이행을 했잖아요.
아, 음. 그렇죠.
이걸 이유로 이 계약을 해제를 하고 이제 손해배상을 받아야 되는데, 계약서에 보통 위약금 규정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 네.
채무 불이행과 뭐 손해배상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별도의 특약이 없는 한 뭐 계약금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한다.
예. 예. 음. 계약금으로 한다. 예.
그러면은 영희 입장에서 이제 손해배상을 받는데, 일단 해제를 했으니까 원상회복으로 줬던 그 계약금 일억, 중도금 삼억, 이 사억은 이제 원상회복으로 돌려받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손해배상 받아야죠.
음. 네.
아까 그 손해배상 위약금 규정 일억, 추가로 일억을 더 받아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위약금은 이제 뭐 좀 기억이 안 나실 수가 있는데, 어, 당사자 간에 그냥 채무 불이행이 있는 경우에 이거를 그냥 손해배상액으로 할 거야 라고 상호 간에 그냥 합의해 놓은 금액인 거고, 예.
그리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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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실제로 손해가 발생했든 안 했든 뭐 얼마가 됐든 상관없이 매도인 철수가 계약을 불이행했잖아요.
안 했든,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손해가 발생한 걸로 그냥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억을 받아야 되는 건데 철수가 계속 안 주고 있어요. 이런 경우 보통 보면은 계약금 중도금까지 또 보통 또 돌려는 줘요. 예, 근데 일억은 또 안 주고 있어요.
네네네. 예.
그러면은 뭐, 예, 그렇게 받아야죠.
소송해야죠 뭐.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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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뭐 반대로 그러면은 영희가 갑자기 잔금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없던 일로 하자고 하면서 땡깡을 쓰고 있어요. 그럼 철수 입장에서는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네.
기본적으로는 계약이 지금 성립돼 있는 상태니까 계약 이행해라.
네. 네.
그러니까 등기, 등기 주- 넘겨줄 테니까 빨리 잔금 육억 내놔라.
네. 네.
그렇게 하시거나 또 아까 반대로 얘한테는 그냥 손해배상 받고 빨리 다른 사람한테 팔겠다.
어. 네. 받고, 어. 네네네.
이렇게 되면은 일단 계약 다시 해제하고, 뭐 이유는 영희가 잔금 제때 안 줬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해제하고 원상회복 일단 해줘야죠. 일단 자기가 받았던 그 계약금이랑 중도금은 돌려줘야죠.
그렇죠. 음.
손해배상 아까 위약금 일억, 예, 일억은 내가 갖고 나머지만 돌려주면 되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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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위약금 약정대로 일억 원만, 어, 두고 나머지는 반환을 하고 오케이 계약 해제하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계약을 웬만하면은 엎어지는 상황을 안 만들고 싶다.
음.
그러면 위약금을 좀 세게 놓으시면 되는 거고, 아, 나는 조금 뭐 원래 좀 왔다 갔다 좀 하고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좀 여기서 좀 발을 뺄 수 있는 좀 그런 걸 만들고 싶다.
음. 음. <laughs> 아, 네네. 음.
그러면 위약금 약정을 처음에 할 때부터 좀 약하게 해놓으세요.
음. 음. 그 결국에는 이제 오늘은 계약이 쭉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서 각 시기별로 이제 그 당사자가 행사할 수 있는 뭐 권리나 방법들이 조금씩 다른데 그거를 좀 순차적으로 짚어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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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가 안 가시거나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요, 저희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확인 후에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